어렸을 때 했던 행동 중에 가장 나쁜 행동? 기억이 안 나는데. 나쁜 행동? 나는 별로, 그러니까 좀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? 심드렁해가지고 그렇게 나쁜 행동은 안 했던 것 같아. 아! <laughs> 아니야, 지금 반성하고 있어. 문방구 아줌마가 나 싫어했거든? 열받아서 복수한 거지. 그러니까 좀 마음 맞는 애들이랑 주먹으로 아줌마가 때린 거. 다 큰 성인을 때렸는데 저렇게 아픈 척하고 드러눕는 게 말이 안 된다라고 판단했어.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한 거지. 어? 엄살 부리지 말고. 근데 그때가 우리가 CCTV가 없었는데 CCTV가 도입하기 시작했을 때였거든? 그래서 달려 있었어. 달려 있어서 도망갔지. 아니 자수하면 엄마한테 뭐 막 너네 엄마 누구야 이럴까봐 무서워가지고 그 친구들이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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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도망갔어. 어. 난 도망갔어. 그래서 자수를 할까. 몰라. 미안하게 생각해. 야, 어렸을 때는 다 그러지 않냐? 근데?